진짜로 아이루 모양 라이, 라보건이 있기는 할 텐데. 지금 스킬 자체가 쌍검 써도 나쁘지 않은 세팅이라서 몸체에 있는 가드 성능만 딴 걸로 바꿔주면 되긴 하거든요.
それ。さあ。
근데 물론 어차피, 어차피 G급 가면은 지금 가지고 있는 스킬 중, 스킬만 적용되고 방어는 사실상 이제 필요 없어지는 거라서 그마저도 이제 방어구 맞추기 시작하면은 지금 입고 있는 거 다 무용지물이라서 딴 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ガシー ブラスラ。
어차피, 어차피 조충곤은 지금 논외인 게 조충곤 벌레 키워야 돼가지고 재료가 좀 들어가지고 조충곤 논외고, 음, 묵직한 쌀, 창, 네? 쌍, 네? 쌍익?
ヤビキムラゾラマグダラウスレスホハルトゥーベポメスメムリトメガスリファミジラディネシキテ ヒビダアクンリガクダモキセテラシードトムケルサーグファイドラケシベゼキエレガズナ
차익했으니까 묵직한 사직했으니까 가벼운 무기로 할까? 가벼운 한손검? 가벼운 한손검 아닌 쌍검? 아예 이번엔 가드 안 되는 쌍검 같은 거? 아, 확실히 피부 모드 까길 잘했다. 굉장히 깨끗하네. <laughs> 주인공 피부가. 근데 진짜 이 사람은 벌레는 어디다 두고 혼자, 혼자 움직이는 걸까?
おう。
빰빰 빰빰.
レガゲグララティグラキリテネシメムルテアラビニューララスシニイルアスツェラ。
고룡의 생체 에너지.
んラガアトゥーグクワベスグ。
이게 그 얘기 들어보니까 얘가 유난히 어, 이 제노지바가 유난히 센 거라고 하던가?
제노지바가 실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체 있고. 아, 진짜 피씨판으로 보니까 또 확실하게 투명한, 몸이 약간 좀 투명한 느낌이란 게 딱 든다, 이게. 음, 확실히 이게 좀 투명한 느낌이 든다. 역시 그래픽이 좋아지니까. 원래 그냥 파란, 그냥 하늘색인, 약간 외계인 같은 경우인데 얘는 좀 더 몸이 투명한 느낌이다, 이렇게. 이게 바로, 어, 푸르는 아닌 것 같아요. 눈이 주황색이니까. 오렌지 아이즈 블루 드래곤.
ルポ、アミ、ゲ、ゲミ。
아이고. 얘 상처가 나든가? 얘 상처가 안 났던 것 같기도 하고. 뭐 붙어보면 알 것 같, 뭐 붙어보면 알겠죠? 나팔 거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상처 나네. 상처가 나네요. 다행히도. 나는 슬링어 잡고. 아이고. 몸이 높아가지고. 아이고. 하면서 든 생각이 몹 체력 좀, 몹 체력이요? 아, 몹 체력, 몬스터의 체력이 보였으면 한다라는 약간 그런 희망이신가? 아이고 진짜.
이게 그 옛, 그 뭐지? 얘네들은 몬스터를 체력을 표시를 안 해줘요. 대신에 이제 그걸 알 수 있는 요소들을 하나씩 넣어놔요. 예를 들면은 몬스터가 이제 침을 질질 흘린다거나 몬스터의 그 행동이 늦어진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간접적인 표현을 고수해요. 이게 뭔가 뭐 무언가의 철학이라던가 뭐 그런 건 아니고 실제로 수렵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자연스러움을 추구한 결과물이 이거로 알고 있었거든요. 장착석 받고 정말 어떻게 해서든 안다. 어떻게 해서든 몹의 체력, 남은 체력 알고 싶다 그러면은 해당되는 모드가 있기는 합니다. 네. 그런 거를 요, 그런 걸 이제 요구하는 목소리가 없는 건 아니라서. 근데 물론 그건 모드인 시점, 모드인 시점에서, 어, 예. 외형적인 모드가 아니라 저거는 이제 시스템에 관련된 모-, 모드라서 추천하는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자면. 어, 마비 걸렸다.
サナ、ユミ、シッシ、ジョータ、ツバサ、ウホリ。
모드를 따로 설치해야 돼요. 유저 모드가 따로 있어요. 옆으로 굴러서 피하고. 근데 개인적으로는 디미터기는 안 쓰는 거 추천드려요. 일단은 그 원래 몬스터헌터의 재미는 체력을 알 수 없는 몬스터에게서 오는 거라서 추천하진 않아요, 그렇게. 어우, 어, 벌써 이동하네? 뭐 사실 인-, 그 멀티플레이 상에서 여-, 큰 영향을 주는 거 아니면은 뭐 캡콤 쪽에서 딱히 제재를 안 하기는 해요. 딱히 제재를 안 하긴 하는데 아, 팡. 그냥 대부분의 유저들, 유저분들은 비추할 겁니다. 제가 막, 아, 뿔 부셔야 되는데? 가드, 아! 아, 맞아. 이거 가드 안 되는 패턴이었지, 맞아. 더 브레스는 가드가 안 됐었어. 일단 멀리 갔다가, 음, 어우. 아이고. 아. 지금 몸 야들야들할 때 때려야 되는데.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이거 지금 장화술 떠 있는 거지? 아이고. <laughs> 아니, 서, 어, 저거 유실물 저거, 저거 죽을라니까. 야, 거기에 물이 있잖아요. 거북이 살 수 있음. <laughs> 여기는 물 한 방울. <laughs> 여기는 물 한 방울 없을 것 같은데. 있나? 아까, 아, 아까 가던 곳에 물이 있었구나. 아, 팔 부쉈네? 머리 부셔야 되는데. 가드 날려주고. 오케이, 이 다음에 쌍검 한번 써봐야겠다. 아이스본은 쌍검 써봐야지. 완전히 딱 정면되는 무기로.
음... 우리 슈레딩거가 생각보다 유실물을 잘 떨구네. 아우 진짜 저 돌진 패턴. 샷, 샷. 오케이. 샷, 샷. 우다다다다. Body press. 하드. 아. <laughs> 그냥 칼 한번 가로, 가로 되겠다 여기서. 자매고룡 제노지바. <laughs> 모모의 고룡 하니까 약간 그거 같다. 그 다크소울에 다크소울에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다크소울에 나오는 일부 고룡 그 델, 엘든링이구나. 엘든링이나 이때 다크소울에는 미디라든가 약간 이런 골격 되지 않나? 생김새 자체가 비슷하지 않나? 아이고. 근데 꼬리 자르는 거 솔직히 포기를 했거든요 지금. 꼬리 안 잘릴 것 같아. 안다. 몸 아래로 들어가도. 대검이라면 다를 것 같은데. 알라나? 아따! 좋았어. 한 번만 더 때려서 부수면 풀어줄 수 있어. 아우 진짜. 야, 너의 body press 진짜. 다크소울 잠깐 할까? 근데 진짜 다크소울도 좀 생각 중이긴 했는데. 어, 야 잠깐만.
디마스키나 리티아누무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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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Body press 가드.
야! 따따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얘 꼬리 흔드는 건 너무 느려. 어, 오케이. 아우, 저거 딱 뒤로만 하면 머리 때릴 수 있었는데. 바깥으로 빠지고 하늘을 날아 오, 오르며, 아, 진짜. 아! <laughs> 회피거리가 부족했다. 다행히도 바로 바닥으로 빼주네. 어, 뭐야. 아, 슈뢰딩거 마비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했고. 가드. 음. 다시 브레스. 핫. 어? 와, 뭐야, 이- 뭐야. 뭐야, 이걸로 구추가 되네? 이거 카드. 네. 와, 머리 안 닿아, 진짜, 아까부터. 아니, 머리에 경직 하나만 더 주면 부파되는데. 아, 아우, 별로 안 닿아. 다시, 퐁, 퐁, 팡. 안 닿. 짧구나.
이거 방패 강화였으면은 그냥, 아, 뭐야, 씨. <laughs> 발밑에 깔아두네. 얘가 나를 바라볼 때 떨궈야 되는데, 이거. 아, 슬링 없어졌어. 됐다. 아, 이제 내려왔네. 띵. 여기 옆에서 앞으로, 아, 발 무너지고. 아, 진짜. <laughs> 뭐, 나 따라오니, 저거? 됐다. 인데, 불 안, 부, 불 안 부서졌어. 잠깐만. 불 안 부서졌어. 카. 이거 첨예뿔 나와야 되는데? 첨예뿔 맞나? 아무튼 유각이구나. 이 유각 나와야 되는데? 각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유각이 나와야 돼가지고 머리를 부셨어야 했는데 머리 못 부셨어. 뭐 멀쩡해 머리가. 아니 부순 건가 이거? 한쪽만 부순 거 아닌가? 유심을 어딨음? 유심을 어딨음? 야, 저기 있다. 안 돼! <laughs> 유심을 못 주었어. 발톱. 유각인가? 맞네, 맞네. 뿔이에, 뿔이에, 뿔. 유각이다, 유각. 강화다, 강화 단계 잠금 해제.